코리아 스로다운 이벤트 투 리팀 리떠스 이상준입니다.
진짜 부담스럽다.
현혹 현혹 할게요.
다시 다시. 다시 해줄까?
아이씨, 와다 하기 싫다. 아, 저 완전히 조용히 하면서 하려고 하는 건데.
선풍기는 왜 켜는데? 시간만 얘기해줄게.
아, 바람에 날아갈까봐?
십 초. 이십 초. 삼십 초. 사십 초. 오십 초.
제발, 제발. 버텨, 버텨. 아!
이 초 늘었다. 이 초 늘었다.
늘은 거야?
이 초 늘었다.
오.
아, 와, 이 초 늘었다.
여기서부터
여기서부터
이 미터.
이 미터.
잠깐만, 나날이 성장하는데 한 번 더 해야 된가 이가? 여기서부터
이 미터.
이 미터.
어, 잠깐만. 여기서
여기서부터
이 미터.
이 미터.
마지막.
저 형 말하는 거 좋아해서 말하고 다닌다.
여기서부터
이 미터.
이 미터.
팀 리떠스 이상준이었고요. 이벤트 투 현혹 했습니다. 일 분 이십육 초. 끝.
끝.